오늘은 어, 신앙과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신앙이 건강하지 못해요. 우리가 믿는 자 모두가 다 하늘나라 간다 그러지요. 미안하지만은 불면증 있는 사람, 공황장애증 있는 사람, 치매 있는 사람, 우울증 있는 사람이 하늘나라 갈 수 있겠습니까? 예. 그거는 불가능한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불면증 이십 년, 삼십 년 된 사람, 공황장애증 이십 년, 삼십 년 된 사람 믿음을 제대로 가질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안 돼요. 이 뇌 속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해야만이 신앙도 건강한 것이에요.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좋은 것이 없어요. 불면증 있는 사람은 밥을 못 먹잖아요. 밥을 못 먹고 변비가 있잖아요. 불면증 있는 사람은 첫째, 밥이 맛이 없어 밥이 입에 들어가질 않아요. 밥을 제때 못 먹어요. 그 다음에 또한 불면증 있는 사람은 변비가 있잖아요. 그 불면증의 특이한 것은 변비가 있어요. 변비를 잠을 자야 변비가 없어지는 것인데 잠은 안 자고 변비 약만 먹어가지고 변비를 치료하려고 하는 사람은 그거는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잠을 자야만이 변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순리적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리 인간을 만들 때 잠자고 있는 동안에는 소변이 안 나옵니다. 근데 눈이 딱 깨지면은 이 뇌가 이 모든 이, 어, 심장을 통해서 모든 이 근육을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딱 장악을 하고 있는데 눈이 딱 뜨게 됨과 동시에, 눈이 뜨이는 것과 동시에 이 심장이 근육 활동을 합니다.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은 바로 소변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치매 환자들이 그냥 갔다가 소변 보러 갔다가 자리에 누웠는데 또 금세 소변 보러 가요. 눈이 떠 있기 때문에 자꾸 소변이 나오는 거예요. 자, 건강하지 못하면 신앙이 없고 믿음이 없어지는 것이에요. 이걸 잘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 시편을 보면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우리는 이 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삼 대 요소는, 생명의 삼 대 요소. 첫째, 숙면입니다.
저녁에 열 시부터 아침에 여덟 시까지, 예? 저녁에 여덟 시부터 아침에 여섯 시까지 잠잘 수 있는 정상적인 사람이 이 숙면 관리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뭐 아홉 시에 잠을 자서 아침에 다섯 시까지 잠을 잔다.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덟 시에 잠을 자서 네 시에 잠이 깨인다. 매일 네 시에 잠이 깨이면요, 여섯 시에 잠 깨이는 거하고 네 시에 잠 깨이는 거하고 숙면의 차이가 다릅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똑같이 규율적으로 되지 아니하면 이상현상이 생겨요. 나이가 자꾸 들어감에 따라서, 나이가 자꾸 진행됨에 따라서 숙면이 부족해지게 되면은 우리 몸에 수분이 자꾸 마르게 되겠지요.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당뇨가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예, 자동적으로 나이가 자꾸 들어가면서 따라서, 들어감에 따라서 수분이 자꾸, 에, 에, 소모가, 소진이 되기 때문에 당뇨가 생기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숙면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습관적으로도 밤에 열두 시 뭐까지 텔레비 보고 열한 시까지 텔레비 보고 한 시까지 텔레비 보고 놀다가 이렇게 잘라 그러면 잠이 잘 안 오는 것이에요. 숙면이라고 하는 것은 저녁에 아홉 시 반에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이렇게 잠자는 것이 가장 좋은 숙면입니다. 여러분이 생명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 숙면을 잘 지켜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밥이잖아요. 밥을 제때 잘 먹어야 돼요. 뭐 아침 일곱 시, 점심 열두 시, 저녁 여섯 시 이 정도 이렇게 규율적으로 규칙적으로 밥을 잘 먹어야 돼요. 근데 아침 여덟 시 먹을 걸 여덟 시 먹었고, 열두 시 먹을 걸 한 시에 먹고, 여섯 시 먹을 걸 일곱 시에 먹고, 자꾸 한 시간씩 늦어지기 시작하게 되면은 이 밥의 효력이 없어집니다. 저장 가치가 없어진다고요. 우리 몸속에 에너지가 필요한 그 에너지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곱 시 먹을 걸 여섯 시 반에 먹고, 열두 시 먹을 걸 열한 시 반에 먹고, 여섯 시 먹을 걸 다섯 시 반에 먹고, 한 삼십 분 정도 빨리 먹는 거는 괜찮아요. 빨리 먹는 거는 괜찮은데 조금이라도 더 늦게 먹는 것은 우리 몸에 좋은, 에, 그런, 어, 영양분, 에, 관리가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 좋은 영양분은 제때에 밥을 먹고 제때에 잠을 자야 그 먹었던 음식이 아주 어, 어, 좋은 영양분이 우리 몸으로 어, 분배가 되어서 우리 몸이 잘 형성되도록 되어 있는데, 밥을 늦게 먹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밥을 빨리 먹는 사람이 있어요. 밥 빨리 먹잖아요. 속도. 예. 밥을 빨리 먹는 사람은 당뇨가 있고 변비가, 아, 당뇨가 있고 비만이 생겨요. 그 다음에 혈압이 생겨요. 밥 빨리 먹는 대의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밥 빨리 먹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밥을 삼십 분 이상, 사십 분 이상 이렇게 한 시간 정도로 꾸준하게 먹어 나가는 것은 우리 몸 관리를 위해서 매우 좋습니다. 저는 여기에 오는 환자들이, 저한테 찾아오는 환자들이 이 세상에 어떤 병원에 가서도 치료가 안 되는 사람들이 찾아와요. 예, 어떤 병일지라도 마찬가지예요. 뭐, 어, 뭐 유방암이라도 마찬가지고 자궁암이라도 마찬가지고 암덩어리를 가지고 왔, 왔을지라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뼈가 잘못된 걸 가지고 올지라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곳에서 안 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이 저한테 오는 것이에요. 제가 해결하잖아요. 근데 제 말 안 들으면 안 해요. 근데 오늘, 음, 어제 오늘 오신 분은 지금 나이가 오십, 음? 다섯, 여섯 되셨나? 그런데 몸에 수술을 자국이 많아요. 옛날에는 근데 그 집안 식구들이 보면은 수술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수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치료를 할 생각 안 해요. 무조건 수술해요. 수술은요, 하고 나면은 이 동맥을 다 끊어 놓잖아요. 수술을 하고 나면요, 몸이 차가워요. 몸이 차, 차다는 소리는 혈액순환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다 잘라 놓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수술을 많이 한 사람은 몸이 치료가 안 돼요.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을 만날지라도 그거는 치료가 안 돼요. 그거는 특별한 치료를 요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내인데 와야 내가 치료해 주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분이 이틀 동안 치료받아보고 어저께 그래요. 아, 잠을 너무 잘 잤다는 거예요. 제가 이십 년 동안 잠자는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잠자는 것 때문에 인생 살 맛이 없고, 이 잠이 안 와가지고 밥을 제대로 못, 못 먹고 하니까 몸무게 자꾸 줄어들고, 어, 몸이 자꾸 비쓱 마르고, 에, 그 다음에 습진이 지고 이래요. 그래서, 어, 자꾸 사람이 말라지고 얼굴에 무슨 검버섯이 생기고 버짐이 생기고 뭐 그 여자들 생기는 거 뭐라 그래요? 예, 까만 것이 막, 음, 생기고 그래요.
그 다음에 특징이 있어요. 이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은요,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밥을 제때 잘 못 먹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팔을 갖다 이렇게 만져주면은, 팔 다리를 이렇게 만져주면요, 시원한 걸 잘 몰라요. 이거는 매우 위-, 위험한 거예요. 몸을 만져줘가지고 시원한 걸 느끼는 사람은 다행입니다. 가장 어려운 사람이 누구냐? 만져줘도 시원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이것은 큰 병이에요. 이거는 어떤 사람이 치료해도 안 나아요. 왜? 생명을 깨어먹었기 때문에, 생명세포가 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의 삼 도 요소는 잠을 제때 자야 되고 밥을 제때 먹어야 되는데, 밤에 잠 안 자고 일하는 사람들은 낮에 밥을 제때 먹을 수가 없어요. 예, 하나가 깨지면 두 개가 깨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예, 물. 제때 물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아침 전, 점심 전, 저녁 전 반드시 밥 먹기 전에 물을 뭐 삼백 씨씨 내지 오백 씨씨 정도 물을 먹으면 좋아요. 근데 많이 못 먹겠으면 삼백 씨씨 정도는 먹으면 좋아요. 삼백 씨씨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네 번, 아침 먹기 전에 한 번, 점심 먹기 전에 한 번, 저녁 먹기 전에 한 번, 그 다음에 저녁 먹고 나서 두 시간 있다가 또 한 번, 이렇게 먹으면 천이백 씨씨 정도 먹잖아요. 천이백 씨씨만 먹어줘도 우리 몸이 그렇게 나빠지지 않아요. 예. 보통 이천 씨씨 먹으면 더 좋은데 그렇게만이라도 먹으면 좋아져요. 저를 만난 사람들이, 물 안 먹던 사람들이, 물 싫어하는 사람들이 저를 만나가지고 물 먹는 연습을 해서 지금 건강을 되찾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주 소소한 문제예요. 이 생명의 삼 도 요소는 제때 잠을 자고 그 다음에 밥을 제때 먹고 물을 제때 많이 먹어주면은 건강관리에 매우 유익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아프면 어, 좋은 것을 몰라요. 아, 좋다. 신앙을 하면 아, 좋다. 아, 감사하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느끼게 되는데 잠을 못 자는 사람은요, 감사함이 없어요. 요즘은요, 어떤 시대입니까? 교회 다녀도 말을 함부로 하는 시대가 됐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존경한다, 뭐 경배한다, 뭐 이런 어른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은 어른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지를 않아요. 요즘 세대 사람들이 다 그래요. 신앙이 좋다고 하고 교회도 잘 다니는 사람인데 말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존경을 떠나버린 시대입니다. 존경이 떠나버린 시대. 그래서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은요, 존경할 줄을 몰라요. 존경할 줄 모르고 감사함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할 때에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병이 절로 나을 텐데, 감사한 마음이 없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불면증이 있고 그 다음에 우울증이 있고 공황증이 있고 그런 겁니다. 불면증 왜 있습니까? 일을 너무 열, 너무 많이 심하게 해서 육체가 너무 고달퍼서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있고, 불면증 있는 사람은 두 가지잖아요. 너무 고달프게 일을 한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습관적으로 늦게 자요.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잠자리에 늦게 자는 습관을 해놓으니까 불면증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예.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에 피해갈 거는 피해가야 돼요. 드라마가 좋습니까? 잠이 좋습니까? 드라마 좋은 사람은 잠을 버리게 돼요. 잠을 버리는 사람은 병을 가지고 와요. 예, 뭐 어깨가 아프다, 만신이 다 아프다, 뭘 하다, 뭘 아프다, 뭐 하다, 뭐 아프다. 의사 부인들이 더 많이 아프잖아요. 제가 병원의 원장 부인들이 저한테 와서 치료받는 사람들 많아요. 예. 근데 원장님들이 그걸 못 해줬잖아요. 원인을 몰라요. 의학을 배울 때 그런 원인을 잘 못 배웠잖아요. 근데 우리가 깊이 의학을 잘 연구한 사람은 그것을 깊이 연구를 해야 돼요. 이걸 왜 이 병이 왔을까? 이걸 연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저하고 이야기를 하면은 의학 차이가 많아요. 서로 상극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는 안 해요. 그분들하고 이야기는 안 하는데 나한테 찾아온 환자에게만큼은 정확하게 가르쳐 주어서 정확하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도 정확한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건강을 잃어버리면 신앙도 잃어버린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때에 신앙이 건강한 사람은 감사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정말 고맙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사람들에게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다녀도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녀도 감사함에, 감사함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 차이가 달라요. 정말 감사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몸도 건강해요. 근데 감사함도 별로 모르고 그냥 다니는데 집중적으로 그냥 다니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감사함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말들을 함부로 하고 내 건강이 안 좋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여러분, 저는요, 소규모이지만 이곳에서 한 사람 두 사람 치료를 하지만 지금 저한테 오는 사람은 정말 간절해서 병원에서 십 년, 이십 년 다녀도 안 되는 사람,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잖아요. 저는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암 환자 치료하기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환자라도 치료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원리를 잘 모르고 그냥 병원만 좋아하고 그냥 의사만 좋아하고 그냥 박사만 좋아하다가 보면 여러분들 병 치료할 수가 없잖아요. 진짜를 만나보셔가지고 진짜 상담 받으시고 진짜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 오시면은 신앙과 건강에 관하여 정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해드리고 또 그렇게 치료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있는 동안에 생명의 삼 대 요소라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건강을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가르쳐드리고 정확하게 훈련해서 영원히 하나님 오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해드리는 그 쉼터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